안녕하세요. 주택백화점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여기로 와서 저의 어설픈 실력으로 영상을 한번 촬영한 적이 있고 유튜브에 올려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대로 된 촬영을 한번 하려고 오늘 예산에 왔습니다. 날씨가 되게 좋습니다. 뭐 눈이 엄청나게 왔는데 다행히 지금 눈이 다 녹았고요. 이 주택을 보시면은 잘 아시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무인양품 양의집을 벤치마킹한 그런 스타일의 주택입니다. 많은 현장들을 다녀보면은 뭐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전원주택 단지라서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아주 고급스럽고 유니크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할 수 있는 곳도 있지만은 주변 환경상 너무 튀는 디자인을 시공하기는 되게 좀 민망한 그런 현장들도 있긴 합니다. 그런 현장들 같은 경우에 가장 심플하고 세련되고 그리고 제일 무난한 디자인의 주택이 바로 이런 무인양품 스타일의 양의집 스타일의 주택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몇 분들이 이미 연락이 오셔서 평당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주택의 그 건축 비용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주택의 경우에는 사실 직사각형 형태라서 구조상으로 이렇게 돈이 많이 드는 그런 구조는 아니죠. 하지만은 기역자 주택이라든지 U-shape 주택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패널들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사실입니다. 즉 목재나 단열재나 이런 모든 부분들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벽체 두께에 따라 또 단열재 충진 그 두께가 또 틀려지잖아요. 그리고 창호, 그 다음에 천고, 그리고 외장재, 그리고 내장 마감재, 이런 것들이 건축 비용에 전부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서 경량 철골조로 이 주택을 시공할 경우에는 비용이 떨어지겠죠. 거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외장을 이런 적산목이 아니고 스타코라든지 좀 저렴한 외장 마감을 하게 되면은 건축 비용이 떨어질 거고, 이걸 목조주택이지만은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경량 철골주택으로 시공을 하시게 되면은 또 건축 비용이 좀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주택, 근데 사실 경량 철골주택을 짓든 목조주택을 짓든 일단 짓고 나면은 사람들이 봤을 때 이걸 뭐로 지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제일 중요한 부분은 건축 예산이기 때문에 예산에 맞게 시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문제는 뭐냐면은 적은 예산으로 지으시면서 최고급을 원하시면 그걸 저희들은 해드릴 방법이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독일 레아우 3중 시스템 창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최고급 창호죠. 거기에다가 외장 마감재 적산목입니다. 핀란드산이거든요. 최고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택 같은 경우는 비싸질 수밖에 없죠. 하지만 이걸 똑같은 스타일로 집을 짓되 조금이라도 건축 비용을 낮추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여러 가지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뭐 예산에 맞게 시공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런 것들은 혼자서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라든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거기서 아무리 보셔도 해결책 방법 찾아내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저희 주택백화점으로 문의를 하셔서 상담을 오시고 난 뒤에 이것저것 하나하나씩 스펙을 논의를 하시면은 합리적인 비용에 주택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실 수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6평 세컨하우스입니다. 16평 세컨하우스이기 때문에 요즘 뭐 사실 거주용이 아니면은 그렇게 많이 크게 짓는 추세는 아니죠. 그래서 뭐 농촌 체류형 쉼터도 12월 달에 시작을 하는 거고, 그런 부분 잘 감안하셔서 저희 주택백화점 문의 주시면은 저희들이 거기에 맞게 세컨하우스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